크게 다른 문제는 쟁점이 있지 않았습니다. 부울경 광역연합의 단체장은 어떻게 할 거냐, 사무소를 어디에 둘 것인가를 먼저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하는 답변은 다 들어보시고 답변을, 질문을 또 하시죠. 얘기를 하는 중에 계속 끊으시니까 답변을 못 드리잖아요. 답변을 다 듣고 잘못된 게 있으면 다시 질문을 하시죠. 어, 다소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잠깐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남은 이미 인구가 급격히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소멸 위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수도권 블랙홀을 막아내고 경남이 새롭게 산업과 관광, 교통, 물류로 성장시키려면 부산, 울산, 경남 이 광역연합을 만들어서 산업을 재배치하고 관광산업을 더욱 육성하고 또 교육도 연계해서 훨씬 더 수도권 대응이 아니라 세계적인 도시로 성장시켜 나갈 수 있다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과정에서 사무소 위치는 꼭 경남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산, 울산, 경남이 하나로 모여진 상황에서 본다면 제일 가운데에 사무소를 두는 것이 합리적이고 그렇다면 경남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저 멀리 함양에서, 거창에서, 남해에서 오는 우리 도민들께서 부산, 울산 광역연합 사무소에 가서 사무를 보실 때에 누구나 정가운데 있으면 거리가 다소 있다고 하더라도 불편이 없어, 마음적인 불편도 없어 보였고 중심으로 해서 훨씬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예측했습니다. 해서 지리적 중심지에 사무소를 둔다고 하는 합리적인 바탕 하에서 의원수를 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산과 경남과의 기관 대 기관으로 봐서 이미 선출된 의원들의 수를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의 논의에 있어서 지리적 중심지를 가운데 둔다는 합리적인 선에서 아홉 명씩 합의를 하도록 했고요. 의원님들께도 의논도 드리고 말씀도 드리고 도민들께도 또 말씀도 드리고 이렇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다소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속 시원하게 경남이라 표기, 표기 못한 점에 대해서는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부산, 울산, 경남의 광역연합이 출범을 해서 사무소는 지리적 중심지에 두고 보다 부산, 울산, 경남 광역연합이 발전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